정말 한때 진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인가 이때가 6학년 때인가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 그런데 정말 우리나라 여름을 정말 완전히 달고 나왔던.
그러게요. 그렇죠.
예.
뭐 일단 여러분들 코너 이름이 시켜만 주이소니까 뭐 시키는 대로 저희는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. 저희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우리 피디님, 노래방 책자를 좀 빨리 좀 찾아주세요. 노래방을 좀 많이 안 다니셨나 본데 콩다리 키역키역에 찾아주시면 돼요.
네.
예.
아, 우리 저 PD 친구 찾는 거가 좀 아직 미숙한.
예. 예.
예. 키읔자부터 찾으시면 돼요. 쿵따리 샤바라니까 키읔자요.
예. 그렇죠. 시원하게 여러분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키읔자 노래 많지 않을 텐데. 네. 참 이때
아, 네, 찾았습니다.
구준엽 씨.
말씀드리는 순간 찾았습니다.
아, 그래요?
바로 음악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콩다리 샤바라 바로 갑니다.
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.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쿵다리 샤바라 빠빠빠빠.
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맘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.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.
쿵다리 샤바라 빠빠빠빠.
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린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되는 때도 있어. 다 그런 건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
다 그렇게 사는 거야. 희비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엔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.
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땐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. 바다를 찾아가 소리를 질러봐. 쿵다리 샤바라 빠빠빠빠. 쿵다리 샤바라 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 쿵다리 샤바라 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
Hey! Yes,
Let's go!
Let's go!
우울한 날이 계속 이어질 땐 신나는 음악에 신나게 춤을 춰봐. 나처럼 이렇게 리듬에 맞춰 꿍따리 샤바라 빠빠빠빠.
누구나 괴로운 일이 있는 법. 한 가지 생각에 너무 집착하지 마. 그럴 땐 나처럼 툭툭 털면서
꿍따리 샤바라 빠빠빠빠.
기쁨과 슬픔은 엇갈리고 찾아서 용기를 교차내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마음먹은 대로 때도 있어. 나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다 그렇게 사는 거야. TV가 엇갈리는 세상 속에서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희망을 안고 사는 거야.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땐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. 바다를 찾아가 소리를 질러봐.
꿍따리 샤바라 빠빠빠빠. 꿍따리 샤바라 빠빠빠.
선택이었죠?
빠빠빠빠빠빠빠빠.
뭐야?
꿍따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.
Yeah! Hey! 예성씨 넥스트 타임! 예성씨 넥스트 타임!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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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하세요. 예성씨 그만하세요. 아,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아, 좋습니다. 아, 이 노래 강원래 씨 모창하다가는 성대 결절될 것 같아요.
95점인데. 네네네.
5592님께서 두 분은 역시 한 팀이었어요. 맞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전은경 씨 동작이 <laughs> 현란합니다.
예, 조옥경 씨는요.
보이는 라디오로 보시나 봐요. 네.
관란의 여름밤.